자, 그 서비스 라인 가서 쓰세요. 자, 포핸드 열 개 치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금 이쪽으로 됐어요. 치고 거기까지 오셔야 돼. 자, 다시 열 개 드릴게요. 자, 준비. 자, 출발. 자, 둘, 자, 셋. 자, 앞에 선이 보이잖아, 선. 선을 넘으시라고. 그거 훈련이야, 그거. 예. 자, 넷. 오케이. 자, 다섯. 오케이. 자, 여섯. 오케이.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오케이. 자, 열. 나이스. 오케이. 자, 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백, 이쪽, 이쪽 면에 쓰세요. 자, 자, 공은 이렇게가 이쪽으로. 그러면 공은 백은 무조건 이쪽으로 치셔요. 어, 모든 백은 이쪽으로 치는 게 가장 좋아. 예. 자, 준비. 자, 출발. 딱 잡아놓고, 와서 빨리 와서 잡아놓고 치셔야 돼. 기다려. 땅. 잘했어요. 자, 셋. 에이. 자, 넷. 에이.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자, 일곱. 에이. 자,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나이스. 자, 몸 한번 푸시고. 자, 또 갑니다. 이쪽이요. 요 넘어오지 말아요. 앞에 선을 잡고, 앞에 선을 보는 걸 자꾸 습관을 들여야 돼. 그럼 내가 어디에 서 있다는 걸 위치가 확인된단 말이에요. 자, 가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자, 넷, 에이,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자, 일곱, 에이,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에이.
자, 나 포 백해요, 포 백. 자, 준비. 자, 포 하나. 자, 치고 가운데 오고 됐어요. 자, 백. 치고.
죄송한데 이제 어머니가 좀 어디 가야 될 것 같아서
어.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그래, 들어가셔. 어. 고생했어. 어. 자, 또 준비. 포, 포 하나. 오케이. 자, 백 하나. 오케이. 자, 포 하나. 나이스. 자, 백 하나. 나이스. 자, 포 하나. 나이스. 자, 백 하나. 나이스. 포 하나. 나이스. 백 하나. 나이스. 포 하나. 나이스. 자, 백 하나. 오케이, 쉬고. 어우, 잘한다. 자, 이제 발리에 발리. 포 하나, 백 하나, 포 하나. 자, 들어오면서 하세요. 자, 출발. 오케이. 나이스. 더 앉으셔. 오케이. 네, 다시. 내가 앉으면은 공이 쭉 수평스윙을 날아가요. 자, 또 포, 백, 포. 자, 포 하나. 오케이, 백. 하체를 밀어야 돼. 하체, 하체를 밀어, 하체. 자, 하체를 밀어야지만이 공이 위로 안 떠요. 화이팅. 자, 준비, 출발. 오케이, 둘, 에이, 하체를 미셔, 하체. 그렇지. 하체. 자꾸 오니까 공을 자꾸 칠라 그린단 말이야. 치는 건 맞는데, 자, 하체를 밀어야 돼. 자, 하체를 밀어가. 하체로. 예, 하체 미셔요. 자꾸 팔로 쳐서 그래, 팔로. 자, 포, 백, 포. 자, 포 하나, 오케이, 백 하나, 오케이. 자, 포 하나, 하체를 밀어, 하체. 자, 지금 팔로 쳤죠, 팔로. 실제 게임에 팔로 치면 날아가 걸리거나, 옆선을 하체를 밀으세요. 자, 또 준비. 자, 포 하나. 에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자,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요. 하체는 뭐 확실히 힘이 생긴다니까. 자, 공 날아오면은, 자, 내려가서 하체, 하체, 자, 하체, 그렇지. 예.
잘하고 있어요. 자, 또 준비. 자, 출발. 에이, 하체 옆. 에이, 나이스. 옆. 그렇지. 지금 몸이 이렇게 가니까 공이 쭉쭉 깔리는 거야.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자, 또 준비. 옆, 그렇지. 자, 옆, 그렇지. 자, 잘라서 옆. 옆에, 옆에. 잠깐 스톱. 잠깐 스톱. 이래 쳤잖아요. 자, 옆을 치셔, 옆. 나무 베듯이. 엘보와 엘보. 나중에 그 엘보와요. 자, 준비. 자, 출발. 옆. 오케이. 옆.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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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그렇지. 옆을 쳐야 나를 안 맞추지. 자, 또. 자, 옆, 옆. 그렇지. 자, 옆. 오케이. 자, 또, 옆. 어, 저기, 그, 잠깐 스톱. 이래 하지 말라니까. 가까이 오니까 이래 급하게 시작. 그것도 옆을 치라, 옆. 어. 어, 옆을 치셔, 옆. 라켓이 이렇게 휘두르, 이렇게 스윙하면 안 된다고. 자, 옆을 스윙이나 옆, 옆 스윙 해야 된다고. 자, 이것도 틀린 건 아니야. 그지? 근데 팔 이게 엘보 온다니까. 엘보 와요. 다쳐, 팔. 자, 준비. 자, 출발. 옆. 밑을 앉아, 밑을. 내가 앉으면 공이, 찍, 그렇지. 나올 때 네트 상단을 둬, 네트 상단을. 내 얼굴이 네트 한쪽 올라가면 공이 뜬단 말이야. 네트 수준으로 내 몸을 쭉쭉 밀고 나오면 공이 쫙쫙 깔려간다고. 자, 또 준비. 자, 출발. 옆, 옆, 옆. 그렇지. 잘했어요. 라켓 말고 하체를 밀으셔, 하체. 자, 준비. 하체. 자, 또 하체. 자, 또 하체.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잘한다. 또 준비. 자, 출발. 하체. 그렇지. 옆선 하체. 예, 옆선 하체. 그렇지. 하체 잘했어요. 자, 또 준비. 자, 출발. 하체. 그렇지. 잘했어. 또 하체. 하체를 밀어야 하체. 그렇지. 예. 하체를 밀고 나오세요. 잘했어요. 자, 어이, 에이, 옆, 옆, 하체. 그렇지. 또 하체, 하체. 자, 팔로 해서 팔로. 예, 하체를 밀으시죠. 하체가 앞으로 와야 돼. 네트 쪽으로. 앞, 앞 전진. 전진 발리에요. 전진 발리. 자, 전진. 그렇지. 또 전진. 하체를 밀어야 돼. 하체. 그렇지. 순간에 탁 끊어서 그래. 하체를 밀었으면 내려갔으면은 찍 깔려 아주 좋은 공이었어. 자, 또 준비. 자, 하체. 에이, 또 하체. 나이스. 자, 하체. 에이, 좋아요. 몸으로 밀면은 라켓 텐션을 이용하면 공이 좋아요. 자, 출발. 옆, 그렇지. 옆, 그렇지. 자, 옆, 그렇지.
자, 이번에는 백, 포, 백. 네, 바꿔서, 자, 준비. 자, 하체 밀고 나, 하체, 그렇지. 또 하체 밀어, 그렇지. 자, 하체 쭉 나와, 하체. 오케이. 하체를 쭉 밀으셔, 하체로. 자, 백. 자, 하체 밀어, 하체, 그렇지. 또 하체 밀고, 나이스. 하체 밀어, 따라하면서, 그렇지. 잘했어요. 어, 하체 잘 밀었어요. 잘하네요. 잘합니다. 아주 좋아요. 이제 게임할 때도 그렇게 날아오면은 그렇게 하체를 밀고 갖다 대면 돼. 팔로 스윙 안 하셔도 돼. 자, 게임에 이런 공간이 지나갈 거 아니에요, 공이. 자, 백. 자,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하체를 밀어. 그렇지. 툭 건들고. 자, 또, 또 툭 건들고. 또 돼서 하체를 밀어. 하체 툭. 그렇지. 예, 잘했어요. 그래. 몸이 나오니까 팔 스윙이 작아지잖아요. 잘했어요. 자, 백. 자, 백 하나. 하체 쭉 밀고. 자, 또 팔 쭉 밀고. 됐어요. 하체 쭉 밀고. 와. 이야. 잘하셨어. 오케이. 자, 또 준비. 백. 자, 하체를 미셔. 그렇지. 자, 또 하체 쭉 가고. 그래서 하체 쭉 밀어. 오케이. 밑둥을 쳐서 밑둥. 내가 눈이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공이 안 떠요. 네트 상단에 내 눈을 둬요. 자, 출발. 오케이. 자, 저 출발. 오케이. 자, 출발. 나이스. 자, 백. 자, 백 하나. 에이, 포, 에이, 백. 아, 와. 오, 살아있네. 아, 이쪽에 줘야 되나? 아, 샘플. 아. 자, 그러면은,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예. 좀 앞에, 좀 앞에. 한 발 더 앞에. 아. 자, 게임 하다 보면은 내가 거기 서 있는데 내 파트너가 랠리를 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 통로를 지나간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자, 본인이 준비. 자, 지나갈 따라 나가, 따라가 잡아. 오케이. 일로 주면 안 되잖아. 이쪽을 줘야지. 예. 자, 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휘두르면 안 돼. 갖다 대. 그냥 갖다 대면 돼. 그렇지. 갖다 대면 돼. 절대 오는 거 휘두르면은 면을 못 만들어. 근데 면을 만들어 갖다 대면은 이 면으로 인해서 공이 날아온 공의 그 힘에 그냥 쭉 가는 거야. 면만 틀었기 때문에. 방향만 틀어주면 돼. 방향만. 좋아요. 자, 준비. 방향. 자, 내가 내려가. 내 눈이 네트 상단을 내려가라니까. 자, 준비. 갖다 대면 돼. 그렇지. 자, 오는 걸 칠라지만 면만 더 갖다 대면 돼. 그거 갖다 대면 된다고. 아, 공이 센 것이 더 좋아. 갖다 대기만 돼.
스윙 하지 말고 갖다 대죠. 그냥 대. 그렇지. 오케이. 내 팔 스윙 안 해도 돼. 내 발과 몸이 가면 돼. 갖다 대면 돼. 좋아요. 아, 잘한다. 밑둥 때리지 말고. 오케이. 자, 옆, 옆. 내 눈이 네트 상단에 있으면 돼. 그렇지. 내 눈은 네트 상단. 오케이. 그렇지. 내 눈 네트 상단. 갖다 대. 그렇지. 자, 또 준비. 갖다 대고. 그렇지. 좋아요. 자, 또 준비. 갖다 대. 그렇지. 자, 또 준비. 오는 거 갖다 대. 갖다 대셔. 나이스. 라스트 두 개. 자, 출발. 갖다 대고. 자, 또 옆선 갖다 대고. 자, 공을 안 봐서 그래. 공을. 공을 봤으면 됐는데, 공을 안 봐서 그래요. 자, 한 번 더 하래. 한 번 더 해보세요. 자, 준비. 자, 출발. 갖다 대고. 준비, 출발. 갖다 대고. 우와. 잘해서 고생했어요. 공이 센 공이 더 좋아, 발리하기는. 그냥 내 면에 옆선에 툭 대면 돼.
치지만 말고 면만 딱 바르면.
어, 면만 잘 만들으라니까. 칠라 하니까 면이 안 맞아, 지금. 고생했어요. 아우, 재밌다.